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샵 이사를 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을지로 샵에서 마지막으로 화장대 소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계절에 맞는 가을 화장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초췌하기 때문에 영상에 담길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수많은 화장품들이 있어서 사실 그때그때 생각이 잘 안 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계절에 맞게 미리 가을 색조들을 이렇게 위에 꺼내놨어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무슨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설거지하고 물기 빼는 그런 약간 식기 건조대? 이런 걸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얹어놓으니까 딱 위에 있는 거 집어서 쓰기 편하더라고요. 피디님 질문해주세요.
뭐라고?
아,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
뭐지? 요새 손님들께 요새 손님들
<laughs> 아니 왜 못해?
요새 손님들께 자주 써드리는 제품이 뭐예요?
자, 요새 아무래도 건조한 계절이잖아요. 진짜 손이 많이 가는 게 요거 샤넬 립 앤 치크 밤 헬시핑크 4번. 요게 진짜 예쁜 핑크인데 살짝 피치빛이랑 로즈빛이 같이 들어간, 근데 광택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보통 lip and cheek로 나오면 블러셔로만 쓰던가 립으로만 쓰던가 하는 제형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브러쉬로 톡톡톡톡 펴발라주면은 볼에도 되게 맑게 올라가고 립 베이스로 깔아주면은 진짜 너무 예뻐요. 이 광이 정말 쫀득쫀득해서 너무 예쁘고 피부톤을 크게 안 타는 색깔이어서 진짜 요새 제일 휘뚜루마뚜루 많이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약간 섀도우랑 블러셔 라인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거의 신상 새로운 제품들로 많이 깔아놨어요. 요거는 제가 진짜 명품 화장품 하울도 다시 보여드려야 되는데 밀린 게 너무 많아요. 요거 아르마니의 신상 블러셔거든요. 눈에도 쓸 수 있고. 근데 요거는 몇 호야? 50번. 요거는 50번. 약간 골드빛의 핑크 색깔 펄이 들어간 색깔이거든요. 근데 이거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이게 아시죠? 여러분? 이거 음각 없어지지 않게 이렇게 가장자리만 발랐어야 되는 거 아시죠?
반짝반짝.
요게 진짜로 골드빛이 정말 차르르 감도는데 살짝 핑크빛이 돌아서 블러셔로 쓰면 사실 펄감이 좀 화려해요. 그래서 좀 화려하고 광나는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눈에 쓰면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아무래도 여름에 쓰는 뭔가 더 화사한 핑크 펄보다는 골드가 함유되어 있어서 가을에 잘 어울리고요. 같은 라인으로 요거는 11번인데 좀 차분한 베이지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영상에서 제 얼굴에 쓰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거의 그냥 미세하게 광택 정도로만 있는 베이지 펄이고 아마 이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되게 아이 베이스로 써주기가 좋아요. 그래서 눈에 좀 가볍게 음영 넣기 좋은 맑은 컬러입니다. 블러셔로 써주면 좀 분위기 있게 얼굴에 딱 쉐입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요거 진짜 많이 쓰고 있고 제가 진짜 많이 쓰는 게 이거예요. 요거는 샬롯틸버리 블러셔인데요. 퍼스트 러브 컬러인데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최근에 보여드렸는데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요새 그냥 손님들이 약간 뭐 프로필 촬영을 가시던 하객을 가시던 진짜 피부 엄청 하얀 분들 빼고는 이건 먼저 딱 꺼내 들어가지고 아이 베이스 먼저 깔아요. 이 컬러만 쓰게 되면은 약간 베이지빛이 진짜 맑은 정말 맑게 들어가는 shimmery한 베이지 컬러의 섀도우고 이게 조금 더 이제 peach빛이잖아요. 그래서 채도 높은 거 좋아하시면 섞어 쓰고 이거 하나만 진짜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눈의 광택을 약간 좀 실크처럼 만들어주면서 진짜 한 겹 싹 분위기 있게 올려주는데 비슷한 컬러라 해도 이런 매트한 질감이랑은 그 눈의 질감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가을에 뭔가 너무 퍼석거리지 않는 그러한 아이 베이스로 진짜 추천하고 블러셔로도 정말 예뻐요. 이거 먼저 사고 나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샬롯틸버리의 러브 글로우라는 컬러예요. 얘는 좀 더 핑크빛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안에가 좀 더 pale한 핑크고 이쪽에는 조금 더 펄감이 더 많이 들어간 약간 살짝 골드빛이 좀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핑크랑 골드 펄이어가지고 섞어 쓰게 되면 너무 추워 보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여름에는 좀 이렇게 뭔가 더 화사하고 쨍한 이러한 핑크를 썼다면은 이런 컬러를 가을에 겨울에 쓰게 되면 얼굴이 되게 추워 보여요. 옷 색깔도 주로 가을에는 더 차분하게 입잖아요. 그래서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도 살짝 골드를 섞어주면 훨씬 더 분위기 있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진짜 얘네 둘은 블러셔로 썼을 때 광택도 예쁘고 눈에도 예쁘고 휘뚜루마뚜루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 샬롯틸버리 라인은 다시 영상 찍어볼게요. 진짜 왕추천! 그리고 같이 샬롯 틸버리인데요. 이거 진짜 요새 제가 제일 손에 많이 가는 섀도우 팔레트 하나 꼽자면 이거. 요건데 필로우 토크 되게 유명한 컬러거든요. 대표 컬러. 이게 여러분 진짜 예뻐요. 정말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고 약간 핑크 로즈빛인데 살짝 브라운도 섞여 있어서 베이스 깔고 중간 음영 넣으면서 눈두덩이에 펄 써도 예쁘고 애교살 써도 예쁘고 진짜 예쁘거든요. 가을에 우리가 이제 너무 막 요런 브라운만 쓰면 물론 이제 음영감 있게 예쁘지만 나는 좀 가을에 약간 울먹하면서도 좀 화사한 음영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요런 핑크 로즈빛으로 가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입자가 정말 곱고 그리고 밀착력이 진짜 좋고 언더에다 음영 넣기에 너무 예뻐요. 그래서 다른 팔레트 쓰고 얘네 라인으로 언더 음영만 잡아줘도 정말 울먹울먹 메이크업 진짜 예쁘거든요. 그 위에다가 이 차르르륵한 이 베일광 요런 거 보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눈두덩이에서도 예쁘고 애교살에서도 예쁘고 요거는 사실 제가 이 나머지 컬러에 비해서는 손이 잘 안 가는데 펄이 좀 화려해요. 약간 붉은 펄이 큰 글리터가 섞여 있어서 얘 눈두덩이 이렇게 위에다 톡톡톡톡 깔아주기도 예쁘고 어쨌든 활용도가 너무 높고 진짜 생각보다 톤 안 가리고 정말 가을에 많이 쓰고 있어요. 핑크 메이크업 좋아하셨던 분들 가을 핑크 메이크업으로 추천드립니다. 은근 이게 핑크 블러셔나 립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진짜 예쁘네. 얘는 정말 필수템. 그리고 그냥 다른 것들은 좀 휘뚜루마뚜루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가을가을한 컬러들 아무래도 좀 붉은 계열들 위주로 이렇게 바로바로 꺼내 쓰려고 이렇게 올려놨고요. 아, 이거 나스 이거 블러셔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무래도 조금 더 웜한 컬러들 많이 올려놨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예쁘고. 그리고 사실 이것도 이제 가을색으로 좀 쓰기 좋은 약간 코랄 피치 계열의 블러셔인데 지방시 건데 이렇게 톡 하고 덜어가지고 섞어 쓰는 건데 얘는 사실 손이 잘 안 가서 제가 이 메인 존에 올려놓긴 했어요. 왜냐면은 좀 너무 생각보다 붉어가지고 손이 안 가요. 손이 안 가서 여기를 꺼내놓으면 그나마 쓰지 않을까 하고 올려놨는데 한 번도 안 썼습니다. 그리고요, 뭐 이런 거 뭐 기본 아무래도 좀 이제 브라운을 쓰더라도 이렇게 약간 베이지빛 브라운이나 이런 것들 잘 해놓고 그리고 뭐 이런 거 로라메르시에 진저 블러셔 거의 다 비슷한 계열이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래도 가을에는 좀 이렇게 shimmery한 블러셔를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살짝 펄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로라메르시에 건데 All That Sparkles라는 컬러고 얘도 보면은 좀 광택이 이렇게 있죠. 살짝 핑크빛이 도는 피치색이에요. 그래서 블러셔를 올렸을 때는 좀 혈색만 올려주면서 이렇게 광이 좀 올라오는, 그래서 밑에 베이스로 뭔가 매트한 거 깔고 광대 부분에 빛 받는 부분에만 올려줘도 굉장히 예쁜 딱 그런 블러셔가 되고요. 같은 맥락에서 최근에 이거 나스의 Tempted라는 컬러도 샀어요. 이거는 약간 베이지 빛의 그런 펄 쉬머한 블러셔인데 그렇게까지 막 붉은기가 있진 않아요. 이것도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뭐 피치 색깔 블러셔 써주고 그 위에다가 올려주기 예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정리하다가 찾은 건데 비슷한 게 있어요. 이게 네이처 리퍼블릭 거거든요. 근데 외색은 보면은 훨씬 더 어두운 약간 골드 브라운 컬러인데 약간 연하게 쓰면 거의 비슷해요. 사실 좀 다르긴 다르거든요. 템티드가 훨씬 더 밝은 빛이고 얘가 조금 더 브라운빛이 도는 계열인데 만약에 내가 이러한 컬러 좀 써보고 싶다, 좀 피부톤이 더 어둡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컬러는 눈두덩이에서도 예쁘고 뭐 블러셔 위에서도 예쁘고 애교살에 여름에는 밝은 계열 써줬다면 가을에는 좀 차분한 애교살 연출하고 싶다 할 때 이런 거 추천드리고, 비슷한 계열로 이거 아멜리의 새들 브라운 컬러 이것도 약간 애교살에 좀 차분하게 올려주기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다 약간 브라운 계열이죠. 그래서 애교살 너무 하얗지 않게 가는 게 가을 메이크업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진짜 마지막으로 여기서 마지막 한 개만 더. 이거는 제 가을이 아닌데 자, 여러분이 공개합니다. 짜라란 짜잔. 여러분 이게 바로 그 전국 품절 대란인 디올의 튀튀 블러셔 츄츄 블러셔입니다. 짜잔! 이 반짝반짝 펄감 이거 보이죠? 화면에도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약간 딸기우유빛의 핑크인데 진짜 펄이 정말 영롱하게 예뻐요. 근데 사실 이거는 가을 컬러감은 아니거든요. 핑크, 와, 이거 봐. 영롱하다. 요거는 가을 색깔은 아닌데 이게 진짜 그렇게 품절 대란이고 난리길래 제가 공식 홈페이지에서 못 사고 당근마켓에 올라온 거를 웃돈을 더 주고 사왔거든요. 근데 펄이 진짜 화려해요. 그래서 볼에다가 쓰기에는 사실은 너무 번쩍번쩍하고 눈에다가 쓰기에 좀 예쁘고 아니면은 그냥 애교살? <laughs> 그리고 얘가 이제 겉에는 이런 펄들이 훨씬 많은데 얘가 안에는 조금 펄들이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절에는 조금 쓰기 컬러감이 화사한데 일단 그냥 소장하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손은 잘 안 가요, 사실. 근데 그냥 예뻐서 여기 메인 존에다가 올려놨어요. 자, 그리고 이제 기초랑 베이스 살짝 훑고 지나가면 가을에 피디님 물어봐 주셔야 되는데 원래. 그러면 가을에는 기초 어떤 거 쓰세요? 이렇게.
그러면 가을엔 기초 어떤 거 쓰세요?
네, 여러분. <laughs> 계절이 추워지니까 피부가 많이 당기고 건조하시죠? 제가 여름에는 이렇게 쿨링 젤 같은 거 많이 썼잖아요. 그리고 로션도 진짜 가벼운 타입 로션을 썼거든요. 근데 이제는 요거 쓰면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토너부터 이런 찰랑찰랑하지만 그래도 보습 성분이 어느 정도 있는 이러한 물토너 쓰고 있고, 그리고 가을에는 피부가 뒤집어지시는 경우가 많아서 약간 진정 성분이 들어간 병풀이라던가 뭐 녹차라던가 이러한 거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는 아무래도 이러한 넘버즈인 같이 에센스가 함유된 그런 토너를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에 팩으로 진정으로 올려놨다가 써드리기도 하고, 얘를 묻혀서 피부를 이렇게 피부결 방향으로 닦아내주면은 결 정리도 되면서 또 얘는 각질 정리도 되는 토너거든요. 에센스를 따로 바르지 않아도 피부가 진짜 야들야들해지고 굉장히 매끈매끈해져요. 그래서 보습을 정말 처음부터 꽉 잡아주는 보습 토너입니다. 진짜 넘버즈인은 사실 여름에는 조금 무거운데 진짜 가을, 겨울에는 필수예요. 그리고 요새 진짜 잘 쓰는 거 요거. 요거는 제가 산지 며칠 안 됐거든요. 근데 한 4일 됐나 5일 됐나 매일 써요. 이게 온그리디언츠, 제가 옛날에 요거 꾸덕크림 아시죠? 요거를 진짜 10통 넘게 썼단 말이에요. 집에서도 제가 쓰고. 근데 요게 뽐니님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로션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토너 써주고, 그리고 에센스를 생략을 하고 얘를 로션으로 발라주면은 에센스와 뭔가 크림 중간 단계 느낌으로 얼굴을 굉장히 야들야들하게 해주면서 되게 피부결을 맨들하게 해주고 속보습을 정말 가득 채워주면서 광까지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만능 로션입니다. 진짜 뽐니님 피부랑 제 타입이 수부지여서 너무 비슷해가지고 항상 믿고 사는데 이거 진짜 화장하기 전에 써도 너무 간편하고, 그러니까 많은 단계를 안 해도 되거든요. 간편하고 진짜 끝까지 그 촉촉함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강추. 화장하기 전에도 안 밀려요. 이거 좋고, 그리고 크림은 뭐 원래 썼던 거 쓰고 있어요. 이런 온그리디언츠도 쓰고, 이런 아벤느 좀 광나는 촉촉한 로션도 쓰고, 이것도 쓰고. 근데 대신에 이게 워낙 보습을 잘 채워줘가지고 요걸 쓰니까 크림은 진짜 거의 소량만 코팅하는 정도만 써도 돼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써주고, 자, 그리고 여러분 제 베이스에서 하나만 추천을 드리자면 요게 진짜 이거 아세요? 이거 더샘에서 원래는 이렇게 컨실러 타입이 약간 파운데이션 밤으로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바로 사봤는데 요게 진짜 요물이에요, 여러분. 이게 밤 타입 파운데이션이어서 리퀴드 파운데이션보다는 조금 더 되직하면서 쫀쫀하고 그 보습력이 오래 가거든요. 그리고 컨실러보다는 당연히 얇으면서 촉촉하고. 근데 요거를 언제 쓰냐? 진짜 진짜 건성이어서 리퀴드 파운데이션 촉촉한 걸 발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수분이 증발되면서 건조해진다 이러는 분들한테, 근데 이제 커버는 필요하다 하는 분들은 너무 얇고 촉촉한 파운데이션 쓰면은 그게 지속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또 그 위에다가 컨실러 얹으면은 뭔가 두꺼워지거나 건조해지고, 그럴 때 요거로 써드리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미나 잡티가 심한 약간 중년 여성분들한테도 너무 좋고, 제 피부에도 그냥 쓱쓱쓱쓱 바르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1.5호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먼저 사봤는데 이거보다 더 밝은 호수도 바로 또 구매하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가성비 꿀이에요, 꿀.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베이스는 사실 크게 바뀐 게 없어가지고 넘어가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저희 립 코너예요. 아무래도 이제 가을이니까 촉촉한 타입을 많이 써드리게 되는데 그럴 때 쓰는 게 약간 이러한 밤 타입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뭐 틴트나 립스틱을 발라드리고 마지막에 이러한 밤 타입을 올려드리는데 가을이 돼서 약간 좀 베이지빛, 초코빛 이러한 컬러도 나와봐가지고 많이 사봤어요. 그래서 이러한 뭐 이렇게 약간 좀 melting lip 이런 거 많이 써드리고, 그리고 제가 수많은 립들 중에서 가을에 이 브랜드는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그게 바로 텐스라는 브랜드예요. 텐스. 요게 생긴 지 1년 정도가 안 된 그 신생 브랜드인데 명동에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어요. 유일하게 약간 오프라인 매장인데 요게 진짜 예뻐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아직 틴트밖에 안 팔거든요. 그래서 틴트 매장인데 전체적으로 약간 가을 뮤트 컬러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사실 일반 그냥 틴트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제형이 좋아요. 그냥 다른 물틴트들은 사실 쓰다 보면은 변색이 빠르다던가 상한다던가 제형이 뭔가 꾸덕해진다던가 아니면은 여러 번 덧바르고 덧발랐을 때 컬러감이 이 색깔이 아니라 더 딥해지거나 darkening이 오듯이 착색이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요 한 컬러를 사서 진짜 많이 썼는데 그 처음부터 끝까지 제형이 일정하고요. 보통은 제가 틴트를 쓰고 그 위에 뭐 립스틱도 바르고 뭐 글로스도 바르고 뭐 이런 밤도 바르고 해서 립을 마무리하는데 얘네들은 진짜 이것만 단독으로 한 번 바를 때 그 위에 두 번 바를 때 이렇게 쌓여요. 그래서 그냥 이 하나로만으로도 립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너무 예쁘거든요. 제형도 되게 광택이 쫀득하게 오래가고 이렇게 물먹한 코팅광인데 이거는 진짜 입에 발라봐야 돼요. 그냥 손등에 봤을 때랑 달라요. 입술 내 본연의 컬러가 되게 투명하면서 맑게 그렇게 올라가서 요거는 진짜 발라드리는 고객님들마다 다 찍어가셨어요. 정말로. 요 브랜드는 틴트 하나에 24,000원이고 할인도 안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로드샵 틴트보단 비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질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특히나 웜 톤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고요. 요 컬러는 4번 Feels Like It 컬러고 요것도 가을에 진짜 예쁜데 요거는 무드 체인저. 그래서 얘는 특히 좀 입술 얼룩덜룩하거나 푸른빛 많이 도는 분들한테 베이스로 한 톤 깔아주기도 너무 예뻐요. 시간 지나니까 이거 광막이 더 올라오지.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얘는 진짜 가을 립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가을이 돼서 코랄헤이즈에서 또 이러한 melting lip을 전 제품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또 색깔이 하나하나 너무 예쁜데 그중에서 제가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돌려서 쓰는 그런 melting lip이고요. 요거는 진짜 이렇게 녹아드는 정말 쫀득쫀득한 <gasps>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게 제일 딥한 약간 레드 컬러거든요. 근데 요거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뭐 이러한 흰트류나 립스틱으로 베이스를 깔고 안쪽에 얘를 안쪽에 이렇게 살짝 맑게 올려주면 진짜 예뻐요. 입술이 정말로 탕후루 립이 돼요. 그래서 가을에는 아무래도 너무 화사한 핑크나 코랄보다는 살짝 이렇게 장밋빛으로 좀 MLBB 느낌을 많이 써드리게 되더라고요. 그럴 때 어떤 립에든 안쪽 포인트로 올려 써주기에 정말 다 잘 어울리는 휘뚜루마뚜루 컬러예요. 요거 6번 에센셜 컬러. 요거를 진짜 가을 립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고가 브랜드에서도 두 개를 추천을 드리자면 요거는 아르마니의 립 파워 뉴 마트 컬러, 이게 115번. 그래서 약간 로즈빛의 핑크 MLBB 컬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너무 쿨 톤들 안 챙겨주면 서럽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컬러도 좀 분위기 있게 완전 화사한 핑크 쓰셨던 분들이 가을 분위기 낼 수 있게 딱 좋은 컬러고요. 매트 립인데 밀도가 되게 좋고 그렇게까지 건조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거는 샬롯틸버리 건데 이것도 약간 요런 립, 이제 레드 립 계열로 안쪽에 넣어주기 진짜 예뻐요. 요런. 요거는 워크 오브 노 셰임 샬롯틸버리. 요것도 약간 레드빛인데 생각보다 브러쉬로 안쪽에만 넣어 바르면은 톤 안 타고 되게 금방 분위기가 딱 잡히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나 가을 립 하나 장만하고 싶다 할 때 요런 계열 애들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기초 토너 패드 두 개만 딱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요거 벤튼의 구아바 패드예요. 이게 또 벤튼이라는 브랜드랑 아까 저 로션 만드셨던 뽐니님이랑 같이 만든 토너 패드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거를 여러 개 제가 더 구매를 해놨고, 원래는 이러한 그냥 기본 다 쓴 토너 패드에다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laughs> 썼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썼어요. 요건데 얘를 꺼내보면 이게 다른 토너 패드보다 특징적인 게 정말 얇아요. 진짜 이렇게 얇아가지고 얼굴에 전체적으로 밀착이 잘 되고 얇아서 잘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부위별로 찢어서 밀착시키기가 좋아요. 일반 토너 패드는 붙여놓으면 한 5분에서 10분 지나면 보통 말라버려요. 근데 이거는 한 15분에서 20분까지도 가도 이 액이 정말 촉촉하게 머금어져 있어서 요새 가을철에 진짜 건조한 분들 많은데 일단 뭐래도 건조하다 그러면 이것부터 올려놓고 조금 방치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피부 화장을 하면은 굉장히 촉촉하게 속보습이 채워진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이제 영상으로 또 따로 보여드릴 브랜드인데요. 아까 토너에서도 보여드렸던 원띵이라는 브랜드의 토너 패드예요. 근데 이런 패드는 좀 더 보습감이 있는 그러한 패드라면은 요거는 각질, 필링이 가능한 토너 패드예요. 그래서 얘도 보시면 요렇게 앞뒤면이 다른데 한쪽 면은 조금 더 약간 까슬까슬해가지고 각질을 좀 정리해줄 때 되게 용이한 패드고요. 얘도 이렇게 반 잘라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부위별로 밀착을 시켜놓기가 좋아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각질이 떠있으면 아무래도 피부가 안 먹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건조한 피부에는 저런 패드를 써주고 딱 봤을 때 피부 결이 뭔가 버석버석하거나 좀 거칠어 보인다 하면은 요 패드를 얼굴에 올려줘서 어느 정도 각질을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살살살살 문질러주면은 각질 제거가 굉장히 또 매끈매끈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보습감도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얼굴 수분까지도 같이 충전이 되는 패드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요새는 가장 잘 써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을지로 트리샤에서 마지막 가을 화장대 소개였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